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날 경매 물건 또 들어와 가지고 예, 영상을 이렇게 키게 되었습니다. 예, 뒤에 보시는 게 저희 간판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화분 가게들이 쭈루룩 있죠. 자재들, 뭐 화분들, 흙들, 비료들 많이 파는 가게입니다. 꽃시장 들어오면서 어, 정문 혹은 남문에서 약도를 보시면 자재점포라고 이렇게 그려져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이렇게 자재점포 네 개를 말하는 거거든요. 저희 가게는 요 끝에 있는 거고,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꽃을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경매 물건 들어온 거 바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장미 베고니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또 들어왔습니다. 노란색이 꽃이 많이 펴가지고 지금 알록달록 참 이쁜 것 같고요. 가격은 어, 뭐 여전히 똑같이 십 센티미터 화분 한 개가 이천 원입니다. 요런 색상도 있고. 네, 장미 베고니아는 뭐 통풍 되게 잘 키우시는 게 좋고요. 너무 습하지 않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온도로는 적정 온도, 생육으로는 뭐 한 십칠에서 이십이 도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최저 온도 견디는 건 뭐 한 팔 도 정도까지는 견디긴 하지만 춥지 않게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가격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이천 원입니다. 네, 가랑코와 칼란디바 겹꽃으로 된 거고, 보시면은 겹이 망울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죠. 예, 십 센티미터 화분 하나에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예, 색상은 뭐 빨강도 있고 노랑도 있고 이런 식으로. 예, 요거는 빨강색이고 요거는 분홍색. 예, 아까 보여드렸던 노랑색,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연한 노란색과 핑크 같은 계열이 좀 섞여 있는 복합색이네요. 예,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예, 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 꽃 크기라는 거. 그다음 여러 가지 같이 있는 거 보여드리면 요런 모습. 네, 가랑코와 칼란디바 요거는 뭐 확실히 선인장처럼 삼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물을 주시면 되고요. 단일 식물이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꽃이 다 졌다가 다시 피게 하려면 어느 정도 차광을 해서 햇빛 차단을 해야 다음 꽃이 또 핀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격 십 센티미터 화분 하나에 이천 원입니다. 네, 미니 씨크라멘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요것도 여전히 삼천 원입니다. 색상 보여드리면 요렇게 빨간색, 예, 꽃망울 정말 많이 있죠. 그리고 안에도 보시면, 아래쪽에도 보시면 새로 피는 것도 또 더 있습니다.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요런 분홍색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 하나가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예. 예, 물이 말랐다고 너무 위로 많이 주시고 그러시면 요거는 위에 이제 구근이 있기 때문에 구근들이 너무 습하게 그러면은 어, 씨크라멘 꽃잎이나 잎들이 노래지면서 막 뚝뚝 떨어지면서 많이 죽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 건조하게 키우시되 이왕이면 뭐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거나 물을 조금 조금씩 자주 주시는 게 나을 겁니다. 그러실 경우에는 색상 요렇게 해서 씨크라멘 보여드렸고, 예, 여러 가지 있는 모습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십 센티미터 화분 하나 삼천 원입니다. 네, 쥬리안 또 입고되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살짝 쿵 오르기는 했지만 저희가 그냥 고정, 아, 그 뭐냐, 계속 이천 원씩 이번 주까지는 팔 겁니다. 다음 주가 만약에 좀 더 가격이 올라간다면 아마 조금 올라갈 수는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색상 정말 이쁘게 잘 나왔네요. 여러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 색이 제일 잘 나가거든요. 꽃은 제일 안 폈지만서도 이 색이 제일 인기가 좋아서 아마 지금 영상 보시고 또 이제 출발하시거나 내일 오시거나 그러면 벌써 또 다 빠지고 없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계세요. 그게 제일 이뻐서 제일 먼저 나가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요색 저색 이렇게 하나씩 네, 이런 식으로 보여드렸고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있는 모습. 네, 꽃 크기가 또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실 수 있게 제가 엄지손가락을 한번 대봐드리겠습니다. 꽃 크기가 상당히 크죠. 엄지보다도 훨씬 크니까 이렇게 요 정도입니다. 네, 가격 어, 종전가대로 가격 이천 원입니다. 네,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드라세나 콤팩타 들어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번 주에도 있긴 했었지만 또 새 물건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세 촉씩 삼 단으로 예, 제일 작은 거 한 단, 여기 두 단, 삼 단 이런 식으로 삼 단으로 딱 쪼로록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 빼봐드린 모습이고요. 예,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요걸 이제 구매하셔서 다른 좀 더 큰 화분으로 어, 토분이나 뭐 자기분이나 그런 데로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작은 화분에서 키우기에는 너무 작고요. 예, 가격은 드라세나 콤팩타 이만 원입니다. 여기 적힌 거 보이시죠? 드라세나 콤팩타 이만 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세 촉이 들어있는 삼 단입니다. 네, 접사 조금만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잎사귀 모양은 요런 색이고 요런 모양이라는 점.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페라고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것 또 들어왔고요. 예, 요색하고 빨간색이 거의 주고요. 다른 색은 없습니다. 그리고 알비제라륨은 저번 주에도 말한 대로 예, 어, 당분간 입고 예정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과 요색이 주를 이룬다는 점 확인 잘 하고 오시기 바라고요. 예, 거의 다 빨간색이긴 해요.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벤쿠버 제라늄 들어왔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예, 이파리 색상만 보면 뭐 단풍잎처럼 생겨서 단풍잎 제라늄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단풍잎 엄청 숱이 많이 있죠. 가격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사천 원씩 나갑니다. 정말 저렴하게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저희, 아, 요 영상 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개별 택배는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영상을 보시고 눈호강 또는 힐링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방문하셔서 구매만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벤쿠버 제라늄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거 가격 사천 원입니다. 네, 콩고 버킨, 무늬 버킨, 필로덴드롱 버킨 이렇게 부르는 예, 버킨 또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 지금 예, 이런 식으로 예, 잎사귀 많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꽃이 뭐 딱히 피지는 않지만 펴도 예, 꽃을 보시기보다 이렇게 잎사귀 색 자체가 음, 새순이 나오는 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와서 색깔이 이런 색으로 무늬가 나기 때문에 요런 잎사귀 보신다는 기분으로 관엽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그리고 집안에 이제 해가 많이 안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하여 요런 버킨 같은 거 추천드립니다. 색상도 알록달록 정말 이쁘죠? 네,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예, 그리고 저희 가게, 어, 또 오셔서 구매를 하시게 되시면 예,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파는 가게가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디씨나 서비스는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천오백 원짜리 세 개 사더라도 그냥 그대로 칠천오백 원입니다. 칠천에 달, 칠천 원에 달라고 하셔도 그렇게 드리기 힘들어요. 그리고 칠천 원짜리 세 개 사면 이만 천 원이지만 말 그대로 이만 천 원 그대로 주셔야 돼요. 천 원 빼달라고 그러셔도 그게 그렇게 해드리기 힘듭니다. 정말 마진 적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추가 디씨나 서비스 없다는 점 미리, 어, 인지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서양철쭉 또 입고되었고요. 어, 저번 주까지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것만 있었는데 이제 십오 센티미터 큰 화분에 들어있는 풀분에 들어있는 게 왔고요. 가격은 아주 저렴한 가격 오천 원입니다. 미션벨. 예, 서양철쭉 종류 중에 미션벨이라는 종자고 거의 요거 지금 요 색상, 빨간 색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캘리포니아라고 또 뭐 분홍색도 있고 어, 뭐 청양 같은 건 흰색이고 뭐 이색 저색 있는데요. 지금은 이, 일단 입고된 거는 요 미션벨 빨간색만 들어왔다는 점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어, 다른 색도 또 들어오면 제가 또 찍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밖에서 그냥 순수 월동하기는 땅에 심기에는 힘들어요. 서양 철쭉이기 때문에 음, 딱 영하 정도까지는 견뎌도 뭐 영하 십 도, 영하 십오 도 이런 거를 못 견디니까 베란다에서는 월동 가능하지만 예, 밖에 노지에 심어서는 월동 안 된다는 점 알고 가셔야 합니다. 네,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센티미터 풀분 오천 원입니다. 네, 꽃이 핀 건 없기 때문에 꽃망울 이렇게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동백 저번 주에 있던 거 거진 다 팔렸고, 어, 오늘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동백. 키는 뭐 화분 제외하고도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 포함하면 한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까지도 됩니다. 예, 꽃망울 보시면은 거의 다 벌어져 가죠. 요런 빨간색의 겹꽃, 겹꽃입니다. 요것도 남부 수종이라 뭐 밖에서 중부나 그런 데선 노지 월동 안 되고요. 남부의 따뜻한 곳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야생동백이라고 그래서 뭐, 어, 또 요거랑 잎이 조금 틀리고 밖에서 그냥 중부에서도 월동되는 게 있는데 이, 그거는 요거랑 또 다른 종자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월동이 되고요. 요거는 월동이 불가능하다는 점 밖에서. 네. 요것도 베란다 월동은 가능하니까 실내에서 베란다, 바깥 베란다 같은 데 정도는 예, 동백도 서양철쭉도 월동 가능합니다. 네, 가격은 저번 주랑 똑같이 여전히 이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서, 아, 동백입니다. 가격 이만 원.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허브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피면은 약간 모양이 잎 자체가 장미처럼 핀다고 장미 허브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 같고요. 예, 허브라는 이름처럼 가까이 이렇게 코를 대보시면 향이 조금 나기는 납니다. 근데 뭐 좀 독특한 향이라 어, 뭐 장미꽃처럼 향기롭다 그런 향은 아니거든요. 그거는 맡아보신 분이라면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요 장미 허브 밥 정말 따글따글 잘 차 있죠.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가격 천오백 원입니다. 네, 아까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뭐 다섯 개 사도 칠천오백 원인데 뭐 칠천 원에 달라고 그러세요. 그래도 저희는 드릴 수 없습니다. 예, 가격 천오백 원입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씨크라멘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색상은 뭐 붉은 계열이 많이 와 있고요. 뭐 요런 색상은 거의 몇 개 없다는 점. 예, 아까는 미니 씨크라멘 찍어봐 드려서 요, 요게 보시면 확실히 엄지손가락과 비교하시면 꽃잎이 훨씬 크죠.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예, 붉은 계열이 거의 주되고 요런 색은 뭐 몇 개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네, 요게 육천 원짜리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아, 예, 하나 빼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저면관수 화분 같은 데 들어있고, 예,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laughs> 시크라멘입니다. 네, 옆에 여기 <laughs> 옆에 바로 <coughs> 놓고 보여드리면 요거는 확실히 작죠. 요게 아까 삼천 원짜리 미니 시크라멘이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금요일날 예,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여기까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이십삼 일 토요일날 예, 오전 아홉 시부터 또 실시간 방송할 거니까요. 그때 뭐 시간 되시는 분은 또 오셔서 저랑 같이 수다 한번 떨길, 어, 바라겠습니다. 예, 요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동그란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까 찾아오시는 법 대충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여기, 어, 동영상 누르시면 설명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식물튜브 식물아빠가 여기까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시간 되시는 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